우리가 살아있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을 때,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전개되는 모든 일을 우리가 믿는 믿음을 말합니다. 이런 것입니다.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케 하사 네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103편 5절이기도 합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 가시는 바로 믿음의 청춘입니다. 갈렙은 그의 나이 85세에 이런 말한 일이 있습니다. 내 나이 40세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케 함으로 내 마음이 성실한 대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놓게 하였으나 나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가로되 네가 나의 하나님을 온전히 좇았은즉 네 발로 밟은 땅을 영영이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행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케 하였나이다. 오늘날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날 오히려 강건하니 나의 힘이 그때나 이제나 일반이라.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사온즉 그날에 여호와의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으로 삼게 하매 여호수아서 15장 7절로 13절이기도 합니다. 갈렙은 이렇게 믿음의 청춘으로 살다 간 사람입니다. 성찬교회 오원호 목사였습니다.